할렐루야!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게 돼서 조금 어색하지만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사탄이 동산에 있던 아담과 하와에게 다가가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게 한 사건을 우리가 배웠어요. 사탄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거짓말을 했고, 아담과 하와는 그 사탄의 거짓말을 믿었어요. 그래서 결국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게 되었다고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약속 대신에 사탄의 말을 더 신뢰했기 때문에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거예요. 지난주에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더 믿고 의지하겠다, 그리고 신뢰하겠다라고 했다는 표시라고 우리가 배웠었죠. 하지만 그 약속을 어기고 사탄의 말을 들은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보다 사탄을 더 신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신뢰하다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요? 전도사님이 조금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한 가지 예시를 들어볼게요. 어느 날 종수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이 종수가 할아버지와 함께 강을 걷고 있었는데 종수가 그만 강에 빠져버렸어요. 풍덩하고 빠졌는데 이 종수가 물에 떠내려가면서 허우적거리기 시작했어. 그러면서 종수는 굉장히 겁이 났겠죠. 왜냐하면은 물은 굉장히 차가웠고 또 옷이 물에 젖다 보니까 굉장히 무거워져서 헤엄도 잘 쳐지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종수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가 이렇게 죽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때 종수와 같이 있던 할아버지가 물 가까이로 다가오시고 종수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야, 종수야, 내 손을 잡아. 그러면 살 수 있어. 라고 말했어요. 왜냐면은 할아버지는 힘이 아주 아주 세셨고 또한 지혜로운 분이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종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종수에게는 두 가지 선택이 있어요. 첫 번째는 할아버지를 믿고 할아버지의 손을 잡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할아버지를 믿지 않고 자기 힘으로 살려고 발버둥 치는 거예요. 어떤 선택을 해야 종수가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바로 할아버지를 믿고 할아버지의 손을 잡는 거죠. 결국 종수는 팔을 뻗어서 할아버지의 손을 잡았어요. 종수는 할아버지가 자기를 빠져 죽게 내버려두지 않을 뿐이라는 것을 잘 알고 또 믿었기 때문에 할아버지를 신뢰하는 마음으로 할아버지의 손을 잡는 올바른 선택을 하는 거예요. 종수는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살아나게 되겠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원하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사탄이 그 어떠한 약, 그 어떠한 달콤한 말을 해도 거기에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기를 원하셨어요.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었죠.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이 죄의 결과는 죽음이라고 말했어요. 아담과 하와는 처음에는 죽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결국에는 죽게 되었다고도 말했어요. 죄인인 우리가 죽게 되면 어디로 간다고 배웠죠? 네, 바로 지옥이라는 곳에 가게 된다고 배웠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지옥에 빠지기를 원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그 방법이 바로 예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마치 아까 전도사님이 예를 든 것처럼 종수가 할아버지를 믿고 아, 이 할아버지는, 이 할아버지는 나를 사랑하고 또 나를 죽게 내버려 두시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믿고 신뢰함으로 할아버지의 손을 붙잡은 것처럼 우리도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너는 이제부터는 죄인이 아니야 라고 이렇게 재판하는 것처럼 꽝꽝꽝 찍어주시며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또 천국으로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저 예수님만 신뢰하면 되는 거예요. 이 소식을 바로 두 글자로 복음이라고 말해요. 전도사님이 몇 주 전부터 계속해서 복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복음이 뭐라고 했죠? 아주 좋은 소식이다 라고 배웠어요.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이 복음에 대해서 알려주고 또 말하는 것은 여러분이 정말 진심으로 예수님을 믿기를 원해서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은 그만큼 아주 아주 중요해요. 그리고 그 전에 먼저 여러분이 아, 나는 죄인이다 라는 사실을 깨닫고 인정하고 나서 그 다음에 예수님을 믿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계속해서 배우는 것처럼 먼저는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또 오늘 배운 말씀처럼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고 의지하는 우리 D-Junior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다 같이 영상을 보면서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누구를 신뢰해야 하는지를 우리 친구들이 배웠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사탄의 말을 더 신뢰했기 때문에 죄를 지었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 하시고 종수가 할아버지의 손을 붙잡은 것처럼 나를 대신해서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항상 바라보고 또 신뢰하고 믿고 의지하면서 나갈 수 있는 우리 D-Junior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D-Junior 친구들 올해, 올해의 주제처럼 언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간에 예수님과 항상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하시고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을 수 있는 우리 D-Junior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